이렇게 녹화 스타트 간다. 여기서 한 아까 스임이 한번 쓰고 제가 한 스무 마리 정도 빼면 될 것 같네요. 육 분 되고 스무 마리 정도 빼면 될 것 같다. 그냥 이건 마리수보다는 여기 사냥 된다는 걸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여유롭게 하겠습니다. 녹화 중이에요, 여러분. 야하, 유하 반갑습니다. 다행인 게, 예, 듀블이 아니라서 이런 영상 찍어도, 영상 많이 찍어도, 음, 네, 사냥터 버닝은 많이 안 떨어질 겁니다. 여기 많이 오는, 오는 섀도우가 거의 없습니다. 네, 저 유튜브 하고 있습니다. 구독자는 아직 스물세 분인데 얼마 안 됐어요. 오른쪽 위에 유튜브 보이죠? 섀도어 중진. 많이 놀러와 주세요. 노래도 하고요. 그리고 메이플도 하고 있습니다. 재밌게 놀아요. 너무 좋아요. 아유, 도움이 됐다니 저도 뿌듯합니다. 맞아요. 우리 그나님 확인했어요. <laughs> 알림이 뜨더라고요. 고맙습니다. 저희 딱 알림 보니까 뜨더라고요. You, you, you scriber인가? 예, 뜨더라고요. scribe가 구독하다면 그런 뜻인가봐요. 나로조아님 반갑습니다. 나로 좋죠. 나로 최고입니다. 우리 글조님도 엄청 세시던데, 세신 것 같아요. 스펙이 여기 구스원킬이. 아유, 구충님 좀 더 다시 만나요. 홈방이 스물네 번째 내려오신다고요? 아이, 고맙습니다. <laughs> 섀도우 하시는 분들 주변에 있으시면 저를 추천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섀도우, 예, 기깔나게 잘한다 생각하거든요. 저는 저한테 만족하고 있습니다. 해방은 아직 못했어요. 지금 하드 윌까지 깬 상태입니다. 나로조아님. 다음, 다음 달에 루시드, 그 다음 달에 지닐라 깨고 마지막에 편린 하나 더 먹으면 해방입니다. 십이월 달에 해방이에요. 어제 풀도핑으로 버닝 십에서 했었거든요. 일제 경험치 삼천억 먹습니다. 여기 삼천억. 기깔나죠?
보스를 다 잡아야 해방인 거예요. 첫 번째가 아마 발레온, 발레온, 아카이럼, 매그너스, 그 다음에 하드수, 하드 데미안, 하드 윌, 네, 하드 루시드, 그 다음에 진라까지 잡아요. 보스 일곱 개를 잡고, 예, 그 다음에 검마를 한 번 더 잡아야 이제 해방입니다. 여덟, 그러니까 총 여덟 달이 걸려요. 여덟 달. 보스를 다 잡아야 돼요. 음, 잡아야 됩니다. 쉽지 않죠? 아, 고마워요. 설명 고마워요. 맞아요. 군단장 있죠? 음, 우리 거운마법사 스토리 같은 거 있는데 거기 군단장들이 다 나옵니다. 그 친구들 다 혼내줘야 돼요. 어이, 플레임 위저드님 반갑습니다. 오늘도 오셨군요. 반갑습니다. 아, 여기도 메인 유효타 좀 났으면 좋겠다. 메인 사 킬만 떠도 행복할 것 같다, 여기는. 아유, 추천 고마워요.
플레이미자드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, 이거 전화 지금 하면 어떡해. 뭐야? 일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와, 마리수 궁금한데? 음. 그래도 호텔 마리수는? 음. 정포 육 분 전, 여러분. 육 분 전입니다. 늦지 않게 오셔야 돼요.
됐다. 볼까요? 와, 메소 봐. 메소 많이 먹는데? 메소 봐봐요. 일억 육천이나 먹는데, 일잭에? 일억 육천인데? 아, 마리수는 애매하네. 만 삼천이십 마리 정도? 그래도 여기라도 해야지. 메소는 많이 먹네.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. 봐봐요. 경험치, 경험치 봐봐요. 삼천억이죠, 삼천억. 삼천백억 먹습니다, 경험치. 보이죠? 곱하기 십 하면은 천오백팔십억에, 어, 이제 가면 삼천백억 정도 먹습니다. 달달하고. 경포 오 분 전. 자, 녹화는 여기까지.